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소비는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 재화나 서비스를 소모하는 일을 뜻하는 경제 용어입니다. 리 주변에서는 간혹 소비를 죄악시하는 경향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실 소비는 경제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꼭 필요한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비가 없다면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할 이유도 없으니까요. 특히 현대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일상에서 소비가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큰데요. 때로는 소비의 형태가 개인의 정체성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가난한 사람과 부자는 돈을 버는 방식뿐만 아니라 소비하는 방식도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저와 함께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소비 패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영상 속 정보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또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힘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파워볼 심슨 영상 출발합니다. 어떤 소비를 하고 어떤 상품을 소유하는지에 따라 개인의 정체성을 평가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누군가의 자동차나 집이 그 사람을 평가하는 전부는 될 수 없겠지만 기준의 일부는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떤 것을 소비하는지가 특정 집단의 정체성을 결정하기도 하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70년대 베이비붐 세대에 태어난 X세대입니다. 경제 발전 속에서 자라난 X세대는 이제 충분한 경제력과 소비력을 갖춘 영포티가 되어 쇼핑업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큰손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한 대형 온라인 쇼핑몰에 따르면 뷰티 제품을 구매하는 남성의 비율은 2017년 29%에서 2018년 39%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연령대별 거래액 증가율 순위에서 50대 남성과 40대 남성이 나란히 1, 2위를 차지하기도 했죠. 이러한 결과를 보면 경제적 여유를 갖춘 중년 남성들이 유사한 소비 패턴을 보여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자 그룹의 소비 패턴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부자는 소비를 일종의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필요한 소비라고 판단하면 과감히 지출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소비를 자제하는 경향을 보여주는데요. 소비를 통해 더 큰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을 고민하는 것이 부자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의 소비 특징을 조금 더 살펴볼까요? 이들은 감정의 변화에 따른 지출을 경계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거나 기분이 우울할 때 충동 구매에 노출되기 쉬운데요. 부자들은 소비를 통해 기분을 전환하기보다는 운동이나 독서 등 자신만의 방법으로 자존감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통제하는 방식을 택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떨어지는 소비재보다는 자신의 발전을 위해 돈을 쓰는 것도 부자들의 특징입니다. 한동철 서울여대 경영학과 교수의 저서 부자학개론에 따르면 부자들은 일반인보다 자기 존중 욕구와 자아 실현의 욕구가 강하다고 하는데요. 이들을 배우기 위해 돈을 쓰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큰 비용이 발생하더라도 전문가를 초청해 가르침을 받거나 강연에 참석하기를 주저하지 않죠. 부자들의 특징을 뒤집어 보면 가난한 사람들의 소비 방식에 대해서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옷이나 자동차 등 감가상각이 큰 소비재에 지출하거나 유흥이나 도박 등 투자 가치가 없는 취미에 집중한다면 부자가 되는 길은 그만큼 멀어지겠죠. 특히 타인의 시선을 의식한 소비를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과의 비교를 통해 존재감을 드러내고자 하는 유혹에 빠지는데요. 자신의 경제적 수준을 넘어서 지출이 습관화될수록 돈을 모으기가 쉽지 않다는 게 전문가들의 조언입니다. 물론 현대인의 잘못된 소비 문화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독일 철학자 헤르베르트 마르쿠제는 거대한 조직 안에서 개인의 정체성을 부정당한 현대인들은 소비를 통해 공허함을 채우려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만약 자신이 쓸데없는 지출을 반복하고 있다면 심리적 문제를 소비 행위로 해결하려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항상 제가 파워볼 투자로 성공한 돈을 현명하게 활용하라라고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시드머니가 어떻게 증폭되고 사용되고 있는지 잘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현명한 소비자가 현명한 투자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부디 잊지 마세요.